안녕하세요. 제이티입니다. 살면서 너만 힘든거 아니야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. 보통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. 저는 너만 힘든 게 아니야 라는 말이 고민을 털어놓은 사람에게 굉장히 폭력적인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 다른 사람이 쉽게 측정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. 물론 자신이 보기에 그 사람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고민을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에게는 그 어떤 일보다 가장 힘든 일이라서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. 단지 들어주고 그 내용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위로의 말이라는 게 상대방에게는 자칫 상처가 될 수 있는 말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위로의 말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등을 토닥여주는 행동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만 힘든거 아니야 라는 말보다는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제이티의 생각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